아따 이거 새밥 해갖고 먹으면 끝내줘 버네.
진짜 맛있어. 아, 그러니까 오지금 내가 사람 서의 하다가 한나 죽어도 모른다 그럴까. 파김치 한번 먹어봐.
우리 엄마 김치 먹고 다 죽어버려.
진짜요. 다 죽어버려.
<laughs>
내 김치 담으면 먹고 다 죽어.
안녕하세요, 아따아줌마예요. 오늘은 알싸한 맛이 일품인 파김치를 담아볼 건데 오늘 또 전라도 할매한테 잘 배워봅시다. 재료 소개할게요. 지금 자막으로 나가고 있죠? 요리할게요.
오늘은 파김치를 담을 거예요. 근데 이 파 손질하는 방법을 가르쳐 드릴게요. 파는 이 꽃다리를 따야 물이 픽픽 안 나와. 먹어도. 근데 이것을 안 따면 먹으면 툭툭 튀어. 그러면 버려, 옷도 버리고 옆에 사람도 뛰어가고. 이게 이것을 꼭 띄어야 돼.
아, 끄터리를, 파 끄터리를, 예.
끝다리를. 이렇게 깨끗이 다 따듬어 딱 손질해놔. 이제 그러면,
그러면 이제 이렇게 하고 이렇게 끄터리만 이렇게 딱 따라 이 말이에요.
따야 돼.
이렇게, 예, 많이 딸 필요는 없이 끄터리만 조금씩 날리면 되구만.
끝다리만 조금 더 따.
예. 이렇게 하고 파는 준비해 놨어요. 이제 갈 양념 준비해 볼게요.
고추들로 다 손질해 놨어요. 이렇게 씻어서, 마른 고추 믹서에다 갈면 크면 안 갈아진 게 이렇게 다 잘랐어요.
마른 고추. 예. 예.
믹서에다 넣으면 돼요. 이제 이렇게 사과, 양파, 마늘. 마늘은 조금만 넣어야 돼.
예.
파가 써.
아, 파김치에는 마늘씨가 많이 들어가면 써요.
마늘을 많이 넣으면. 파김치에는. 써. 이렇게 양파 넣고, 사과 넣고, 마늘 넣고, 이제 갈면 안 갈아지지 않는 빡빡해 갖고 이렇게 액젓을 치면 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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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들어간 액젓으로.
들어갈 액젓으로.
아, 그럼 이거 부어갖고 갈아보면 되네요.
부어갖고 이제 갈아갖고면 돼.
예. 이제 잘 갈아올게요.
양념을 이렇게 다 갈아왔어요. 이제 찹쌀풀을 부숴.
예. 요 찹쌀풀은 어려운 거 없죠? 찹쌀 가루에다 물만 붓고 끓이는데, 다른 것은 좀 되직하게 쓰는데 이것은 좀 물르게 이렇게 되게 엄마가 이렇게 쓰라고 합니다. 파김치에는 수분이 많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좀 물국에 이렇게 찹쌀풀을 쓰시래. 그래가지고 이것을 식혀서 사용할 거예요. 이제 부어볼게요.
이렇게 우리는 김치 담을 때 밥을 많이 넣어. 근데 이 파지만큼은 찹쌀죽을 써.
아, 찹쌀풀을 사용해요. 예, 예, 예.
찹쌀풀을. 왜 그러냐고면 파가 걸쭉은 게 넣어서 비비면 파에 다 연기가 되잖아. 밥을 넣으면 다 안 연게.
아, 옷이 잘 안 입어져. 엄마 표현대로 하면.
안 입어져.
<laughs> 예.
안 입어져.
이제 이렇게 이제 섞으면 돼요.
이렇게 나는, 근데 파지에는 설탕이 조금 들어가야 돼.
예, 설탕이.
파가 매우니까.
예, 그러면 이제 설탕을 넣어.
설탕 넣어.
예.
이제 설탕 넣고 고춧가루 다 한꺼번에 다 넣어버려?
이제 고춧가루.
예.
하고 이제 젖어갖고 파지는 담기 소래.
예.
파지 담는 것은 소라다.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 이제 쉽겠네. 나도 하겠네.
소래 파지는.
엄마가 매일 김치를 담아주신 게 내가 담으려고 생각 자체를 안 하는데 파김치는 간단하구만.
간단해.
예. 우리 엄마가 아까 말씀하신 것이 파는 잘 안 엉겨 붙으니까 찹쌀풀을 써야만 잘 엉겨 붙은대요. 잘 알아듣셨죠? 사투리로 쓰니까 잘 모르실까봐 다시 제가 설명했어요.
양념은 이렇게 다 준비됐어요. 이제 파를 여기다 넣고 버무르면 돼.
예.
파김치 자 버무려 볼게요. 파김치는 머리부터 비벼야 돼.
예. 예.
이 머리부터 넣고, 응.
아, 머리부터. 예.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몸뚱이 이제 이렇게 넣어주라.
이제 그놈도 넣어.
예. 다 넣어요?
응, 다 넣어. 파는 머리부터 해야 머리가 파가 더 크잖아. 이렇게 몸뚱이보다. 파김치 다 소래요. 이러고 담어. 하나 어려울 것도 없어. 찹쌀죽만 쓰면 파김치는
엄마는 이제 맨날 하신 게 이제 쉽게 느끼긴데, 다른 사람 안 해본 사람들은 또 머리 무거라 하지. 근데 요 파김치는 나도 다 껐네. 머리 무겁게 생각 안 하고.
다 먹어.
예.
놈들은 막 여기다가 그냥 응? 새우젓도 넣고 근데 나는 멸치 아직 액젓밖에 안 넣어. 파지에다는 만큼은.
아, 파김치에다만큼은.
김치는 막 새우젓도 넣고 멸치젓도 넣고 막 한디 나는 이 파지만큼은 멸치 액젓만 넣어.
아, 이제 엄마 말처럼 아까 저 옷을 잘 입은다는 것이 이런 식으로 해야 잘 입은다 이 말이요.
이런 식으로. 요.
아, 저거 찹쌀풀 넣는 이유가.
밥을 넣으면 이렇게 안 돼.
예.
이제 뭔 말인지 알겠지? 이제 다 버무려졌으니까 깨 갖고 와.
예. 예. 이제 오이다 뿌려요?
응, 그래.
예.
됐어. 또 때자그릇 갖고. 자, 한 번 더. 자. 아이고, 진짜요. 파지연은 먹다가 또 사람 서해 죽어도 몰라.
<laughs>
진짜 이러고 맛있게 담았는데 봐봐요. 요. 얼마나 맛있게 담아졌는가.
아이고, 이게 엄마가 말한 것처럼 양념이 제대로 배구만.
응. 응, 그래야 맛있다는 게 파전은.
예, 옷이 딱 입었구만. 예.
그러니까 내가 파지에는 찹쌀수로 쓰자라, 쓰라고 하잖아. 밥은 넣으면 이렇게 안 나와져. 응, 먹어봐.
한번 또 간을 한번 봐봐 가야지.
간 좀 봐봐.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어.
매콤하면서 맛있네.
응. 이게 요 파는 좀 설탕이 들어가야 돼.
아,
파대가리가 큰 게 좀 매워. 그러면 설탕이 들어가면 좀 방지가 이렇게 좀 덜 매워. 그래갖고 맛있어.
아따, 이거 새밥 해갖고 먹으면 끝내줘 버리네.
진짜 맛있어. 아, 그러니까 오지금 내가 사람 서의 하다가 한나 죽어도 모른다 그럴까. 파김치 한번 먹어봐.
우리 엄마 김치 먹고 다 죽어버려.
진짜요. 다 죽어버려.
<laughs>
내 김치 담으면 먹고 다 죽어.
오늘도 아따 아줌마 할머니가 파김치 맛있게 담는 방법 가르쳐줬으니까 좋아요, 구독은 꼭 눌러주시고 아따 아줌마는 다음에 또 만나요.